만 25세 이하 최강자를 가리는 2019 크라운 해태배에서 송지훈 5단이 입단 후 첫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지난달 31일 시작된 2019 크라운 해태배 결승전에는 동문 선후배 사이인 이창석 5단과 송지훈 5단이 나란히 올라 입단 후 첫 우승컵을 두고 겨뤘는데요. 결승 1국에서는 상대 전적에서 4승 2패로 앞서는 이창석 5단이 선승을 올렸고,
네, 생애 첫 결승에 오른 만큼 좀 좋은 내용을 보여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네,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이튿날 열린 결승 2국에선 벼랑 끝에 몰린 송지훈 5단의 기세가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여기를 붙이는 수가 조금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어허, 그렇군요.
네, 이렇게 두면 이렇게 뒀을 때 네, 여기를 단수 쳐야 되는데 이렇게 두게 되면 수가 확 줄거든요.
네.
그리고 만약에 그냥 이렇게 둬서 바로 수상전을 가면 그래도 잡은 것 같긴 한데요. 근데 여기가 다선수가 되면 다 잡히고 한번 개가를 가볼 수도 있거든요.
네. 지금은 백이 늘면 수가 확실히 백이 빠른 거죠?
네, 여기 넣으면 잡았습니다. 그냥 그리고 바로 이렇게 두더라도 잡았습니다.
이 대국은 백이 대마를 잡으면서 불계승을 거둡니다.
오늘 제가 이겼기 때문에 뭐 승부는 5대5라고 생각하고, 근데 뭐 상대가 저랑 되게 친한 창석이 형이기 때문에 서로 좀 즐기면서 뒀으면 좋겠고요. 네, 내일 좀 컨디션 준비 잘해서 잘 둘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2일 결승 최종국까지 이어진 승부는
그냥 이런 식으로 오는 건 안 되는 것 같아요. 뭔가 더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따냈어요.
이제 이러면 이 두 개는 끝났고요. 이제 여기서 더 잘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가볍게 두는 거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이 처음으로 흑이 우세를 우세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아, 송지훈 선수가 약간 추위를 탄 건데요. 이렇게 하고요.
네.
이쪽으로 갔을 때 잡아야 하는데 밉니다.
네.
잡아야 되잖아요.
네.
이렇게 두고 여기 두면 잡혔어요.
지금 바둑이 난리가 났어요. 네, 이 대국은 흑이 기적의 불계승을 해냅니다.
정말 불가능할 것처럼 보였었는데요. 그것을 송지훈 선수가 해냅니다.
이번 결승 두면서 첫 판에 진짜 너무 완패당해서 엄청 거의 포기하다시피 했었는데 조금 동료 기사들이 힘을 북돋아줘서 좀 힘을 낼 수 있었던 것 같고 좀 고맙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16강에선 김명훈 7단을, 8강에선 신민준 9단을 꺾으며 파란을 일으킨 송지훈 5단은 2019 크라운 혜태배 우승으로 특별 승단 규정에 의해 6단으로 승단했습니다. 단상에서 펼쳐지는 왕좌의 게임 제21회 맥심커피배 입신 최강전이 본선 32강전을 마쳤습니다. 지난달 28일 바둑TV 스튜디오에서 열린 제21회 맥심커피배 입신 최강전 32강 경기에는 김혜민 구단과 변상일 구단, 양재호 구단과 최규병 구단이 각각 16강 티켓을 두고 격돌했습니다. 이 대회 초대 챔피언인 최규병 구단은 48년지기 양재호 구단과 32번째 공식 대결을 펼쳤는데요.
네, 힘차게 밀어갔고요. 백은 이 자리는 늘어야 됩니다. 이렇게 두텁게 만들어두게 되면 백의 입장에서는 여기를 눌러가는 것은 뭐 기본적으로 아주 기분 좋은 선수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나중에는 뭐 여기까지도 되겠죠. 여기서 그래도 한 5집가량의 집을 또 만들 수가 있고요. 또 밀어갔습니다. 급소 들어갔죠?
네.
하나 교환해두고 들어갔는데요. 어차피 석점머리 두드리는 것은 이런 곳 하나 늘고 교환 당하는 순간에 도저히 공격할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가서 여기에 한 집 나는 것을 파워를 했어요.
네.
이제 역전의 흐름이 보이죠? 예, 지금은 흙이 이곳이 너무 커졌고 이곳에 성과를 올리지 못했기 때문에 분명 역전 흐름이 맞습니다.
네.
예.
네, 흑 두 집 반승을 거두었습니다.
예, 너무 반가웠죠.
네.
예, 그나마 그 32명 중에 가장 그래도 해볼 만한 <laughs> 상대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예, 항상 두면 재밌고 뭐 지금까지 승패는 반반 정도인 것 같은데요.
네.
아니 제가 조금 더 졌나?
<laughs>
<laughs> 예, 근데 항상 자신 있으니까 서로가.
네. 네.
<laughs>
<laughs> 네, 최규병 구단은 어떠셨어요?
예, 그 맥심배 하면은 기라성 같은 고수들이 다 참가를 하는데 거기에 저도 참가를 할 수가 있었고 또 진짜 오래간만에 진짜 친구하고 한번 또 이렇게 큰 승부를 한번 할 수가 있어서 너무 그 자체로 너무 기뻤습니다.
네. 네.
예.
네.
최규병 구단은 16강에서 강동윤 구단과 만나게 됩니다. 한편 우승 후보 중 한 사람으로 손꼽히는 변상일 구단은 올해 처음 출전한 김혜민 구단을 맞아 32강 대결을 펼쳤는데요. 249수 만에 흑불계승을 거두고 16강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지난 3일에는 유창혁 구단과 박진솔 구단, 홍성지 구단과 이동훈 구단이 16강 진출을 다퉜습니다. 지난해 8강 문턱에서 좌절했던 유창혁 구단은 올해 처음 이 대회에 출전한 박진솔 구단에게 일격을 당했고,
네, 흑 불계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지난 20회 대회에서도 32강에서 맞대결을 펼쳤던 전기 준우승자 이동훈 구단과 홍성지 구단의 재대결은
네, 흑 두 집 반승을 거두면서 종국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 완벽한 형세 판단 그리고 끝내기 실력을 보여주었던 이동훈 선수 16강에 진출을 하면서 박진솔 선수와의 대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작년에 제가 준우승을 했는데 올해는 당연히 우승을 하고 싶습니다. 네.
제21회 맥심커피배 입신 최강전은 오는 10일부터 매주 월 화요일에 16강 승부를 이어가게 됩니다. 입신들이 펼치는 왕좌의 게임, 계속 함께하시기 바랍니다. 2019 NH농협은행 시니어 바둑리그의 폐막식이 지난달 29일 서울 서초구의 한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지난해 9월 선수 선발식을 시작으로 12월 챔피언 결정전까지 3개월간의 장정을 마감하는 이번 시상식에는 많은 관계자들과 선수들이 함께해 축하와 격려를 주고받았습니다.
치열한 경합을 벌인 8개 팀 선수단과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2019년 NH농협은행 시니어 바둑리그의 성공적인 폐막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내년 시즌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 뵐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8개 팀 더블리그로 56경기 168대국을 펼친 정규리그와 상위 4팀의 스텝 ladder 방식으로 이어진 2019 NH농협은행 시니어 바둑리그, KH에너지와 김포 원봉 루헨스, 의왕 인플러스와 삼청 해상 케이블카가 포스트 시즌에 진출했고, KH에너지가 세 시즌 연속 우승을 기록했는데요. 정규리그 11전 전승으로 팀의 우승을 이끈 조치훈 구단이 MVP에 올라 기쁨을 더했습니다.
내가 그 MVP를 받았지만은 그거는 팀가 우승을 했어.
네. 네.
팀가 진짜 팀가 다 같이 받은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특히 올 시즌 폐막식에선 특별상 부문을 신설, 시니어 바둑리그를 완주한 모든 팀을 치하해 더욱 눈길을 끌었습니다. 2019 NH농협은행 시니어 바둑리그는 폐막식을 끝으로 한 시즌의 대장정을 마감했습니다.
만세!
2019-20 KB국민은행 바둑리그의 정규 18라운드. 6개월간의 승부는 뜨거웠다. 개막 라운드부터 이변의 연속. 상대적 약자가 최고의 강자를. 기대하지 않았던 팀이 우승 후보를 꺾으며 돌풍이 불어닥쳤고, 전반기 종료 결과 압도적 개인 승수로 1위에 오른 팀은 신생 수려한 합천. 하지만 그 영광은 오래가지 못했다. 하반기 시작과 함께 무려 7연패를 기록한 수려한 합천은 포스트 시즌 진출 여부를 염려해야 할 참담한 지경에 이르렀다. 반면 2위에 랭크됐던 한국물가정보는 10라운드부터 4연승을 기록하며 1위 굳히기에 돌입했다. 가장 먼저 포스트 시즌 탈락이 확정된 팀은 정기 정규리그 2위이자 3년 연속 포스트 시즌 진출의 정관장 황진단. 그때부터 중위권 하위권 할 것 없이 15라운드부터 매주 포스트 시즌을 향한 데스매치였고, 결국 최종 라운드를 마치고서야 스텝 ladder가 확정됐다. 관심을 모은 또 하나의 화제는 셀트리온 주장 신진서의 연승 행진. 단일 시즌 16전 전승이라는 대기록에 도전한 신진서는 18라운드 마지막 대결 결과 마침내 전승 신화의 주인공으로 우뚝 선다. 신진서의 활약에도 불구하고 셀트리온은 최종 18라운드에서 포스코케미칼에 패하고 말았다. 절치부심했던 포스코케미칼에게는 최후의 돌파구가 열렸고, 사이버오로와의 데스매치에서 살아남은 홈앤쇼핑이 지켜보는 가운데 수려한 합천과 화성시코리온은 마지막 라운드에서 맥없이 패배하며 2019-20 시즌을 마감해야 했다. 마지막까지 숨막히게 몰아친 혈투의 결과 1위 최강 팀워크의 한국물가정보, 2위 역전의 용사들이 지켜낸 명예 킥스, 3위 전승의 주장과 함께 창단 첫해 챔프를 노린다 셀트리온, 4위 위기에 강해야 진짜 강자다 홈앤쇼핑, 5위 지옥에서 돌아온 디펜딩 챔피언 포스코케미칼.
홈앤쇼핑과 포스코케미칼의 와일드카드 결정전으로 시작될 2019-20 KB국민은행 바둑리그 포스트 시즌. 잠시 후 11시에 시작될 그 첫 경기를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